자, 오늘의 현장 은평구에 위치해 있는 총 1개동 8세대 현장입니다. 이 8세대 중에 전부 다 나갔고요. 딱 한 세대 남았습니다. 오늘 그거 찍으러 왔고요.
네.
이거를 저희가 2주 전에 왔었거든요. 그때 못 찍었어요.
네.
그때 한 5개 남았었거든요.
손님이 많아서.
근데 그 2주 사이에 4개가 나갔습니다.
그 이유가 뭐죠?
우선 가격은 3억 중반이고요.
오.
그리고 또 하나의 이유.
네.
실입주금이 이 은평구 주변이 거의 1억 가까이가 들거든요, 입주금이.
네.
자, 방가격 4천에서 5천 정도 필요하고요. 그 월납입금, 다른 현장 같은 경우 200만 원 넘는 곳 많거든요.
네.
자, 여기는 100만 원 초반에서 원금이자 다 해서 100만 원 초반으로 할 수 있는 현장이에요. 당연히 집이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. 근데 가성비 좋은 현장이고 한 2인에서 3인 정도 쓸 수 있는 집입니다.
네.
자, 주차 공간은 서울이라서 조금 아쉬워요. 80% 정도 이렇게 나와 있고.
근데 이 정도 필로티 구조 나오기도 쉽지 않아요.
그렇죠. 우선은 주차 공간은 좀 좁은데 서울의 집 특성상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. 근데 실내는 괜찮게 잘 나왔고요. 그리고 3억대에서 유일하게 담보 실입이 4천에서 5천인 현장입니다.
네.
이 집밖에 없어요.
네.
궁금하시죠? 집 보러 가시죠.
1년에 1200개의 집 소개, 하우스마트 하마TV.
은평구 나왔고요.
네.
이곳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희가 2주 전에 방문을 했었는데 그제 촬영을 못하고 2주 후에 왔는데 이거 하나 남았네요.
게을르네.
<laughs> 그리고 여기를 그때 찍어야 됐었는데 그때 못 찍은 게 조금 아쉽네.
네. 그때는 손님도 좀 많았으니까요.
네네네.
네.
전실은 기본적인 전실 크기에 신발장은 2칸입니다. 사이즈가 그렇게 큰 집이 아니고 사이즈 그냥 조그만 집인데 가성비가 상당히 좋습니다. 중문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제 왼쪽 편으로 해갖고 여기 2번 방, 안방, 3번 방, 거실, 주방 이렇게 있는데 여기 2번 방부터 한번 볼게요. 2m 20에 이쪽 길이가 2m 50인데 이 폭 자체가 조금 좁긴 합니다. 그래갖고 그냥 싱글 침대 하나에다가 책상 정도 둘 수 있는 정도고요.
네.
이쪽이 남쪽이에요. 그래갖고 남향이라서 여기 2번 방이 채광이 상당히 잘 들어옵니다. 자, 2번 방 봤고요. 오른편에 있는 이쪽이 안방인데요. 아까 전실에 일괄소등 버튼이 없었는데 요게 일괄소등 버튼입니다. 요게.
네.
자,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네, 이 집이 안방 사이즈는 좀 크게 나왔어요.
안방이요.
정사각 3m에 3m고, 그리고 옵션이 안방에 에어컨이 있지는 않아요. 방 크기가 그래도 나쁘지 않은 편으로 나왔고, 그리고 이 안쪽 편으로 해서 파우더 공간이나 아니면은 빌트인 붙박이장 같은 거 하나 둘 수 있게 이렇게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이걸 좀 터버렸으면은 더 좋았을 법한데 여기 틀 수가 없어요. 이게 그냥 벽입니다. 벽, 골조 벽, 옹벽이라서 이건 틀 수가 없어서 이렇게 해놓은 것 같고요.
옹벽이죠, 옹벽.
이 안쪽에 여기 안방 욕실이 있는데요. 욕실은 그냥 급하실 때 쓰시면 돼요. 크진 않아요. 급할 때 용변 보시기 좋을 것 같고, 여기 보시면 환기창 크게 크게 나져 있고 기본적인 구성품이에요. 근데 이 집이 제가 저번에 왔을 때마다 한 5개 정도 남아 있었거든요.
네.
근데 지금 2주 사이에 4개가 다 나갔어요.
그 말은?
예, 그 말은 분양가 괜찮고 담보대출 괜찮다는 거거든요.
네.
자, 여기가 이제 주방이고 여기가 이제 거실인데요. 주방부터 좀 설명을 드리면요. 냉장고 한 자리, 여기 한 대 둘 수 있는 자리 나와 있고요. 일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가스는 아쉽게도 시공은 들어가 있지 않아요. 인덕션으로 되어 있고요. 여기 싱크 볼 들어가 있고 양옆으로 해갖고 여기 조리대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.
네.
상하부장 화이트 컬러에다가 뭐 그렇게 고급스럽지는 않아요. 그냥 딱 기본 자재로 해갖고 아주 가성비 높게 뽑은 현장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.
음.
주방 바로 옆으로 해서 메인 욕실이 있는데요. 이 욕실 자체가 안쪽으로 변기가 좀 비치되어 있고요. 서랍장하고 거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음.
환기창은 없는데요. 환풍기가 있으니까요.
그쵸, 위쪽에.
뭐 습하지 않게 쓰시기에는 부족함 없을 것 같아요.
네.
자, 이 현장이 지금 여기 구산역하고 응암역하고 중간쯤에 있어요.
네.
그래갖고 도보로 갔을 때 한 7분 정도 거리 요 위치에 되어 있고요. 주변으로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가 가깝게 있습니다.
그거 좋다.
그래갖고 자녀분들 이제 학교 보내시기 상당히 좋고 주변에 재래시장 기본적으로 잘 되어 있는 집이에요. 인프라가 서울은 말 안 해도 아실 거라고 봐요. 거실 사이즈를 쟀는데요. 거실 사이즈 3m. 위에 에어컨이 하나 옵션이 있네요. 네, 이거 하나면은 대형 평수가 아니기 때문에 전체당 좀 시원시원하게 쓰실 것 같아요.
음.
예, 요거 하나가 좀 용량이 큰 거를 좀 갖다 두신 것 같고요.
네. 네.
지금 보시면은 바깥에 이쪽 열어볼게요. 열어보면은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앞에 이렇게 집이 있어요.
네.
집이 있고 그 대신에 얘랑 얘 사이에는 좀 이렇게 벌어져 있습니다.
음.
예, 동간거리가 좀 있고요.
아.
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가 남동향이에요. 남동향. 이 정도면은 소파 작은 거 하나에다가 그냥 테레비 하나 두시면 될 것 같고, 3번 방인데 크기는 지금 보니까는 2번 방보다 약간 길어요.
음. 어.
길어요. 이 폭이 큰 건 아니고 이쪽 면이 길어서 사이즈를 쟀는데 여기 2m 70에 여기 2m 10.
아, 이쪽 면이, 이쪽 면이, 어.
사이즈는 이 폭은 보니까는 2번이든 3번이든 폭은 똑같고 길이감이 얘가 좀 더 기네요.
음.
예.
네.
요거 같은 경우도 뭐 침대 이쪽에다가 책상 이쪽에다가 이렇게 두시면 될 것 같고요.
네.
안쪽에 다용도실 있는데요. 다용도실이 그래도 한 타일 반장 정도? 반장 정도는 좀 더 나와서 워시타워 줄 때 빡빡하게 들어가지 않고 좀 여유롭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.
오.
벽면 쪽에는 이렇게 마감을 잘 해놨습니다.
그러네.
그래갖고 깔끔하게 마감 잘 되어 있어요.
어. 그러니까 욕실이 좀 아쉽고 나머지 공간을 좀 크게 뺀 거네요.
그렇죠, 그렇죠.
어.
1년에 1200개의 집 속에 하우스마트 하마TV.
왜 잘 나가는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우선 분양가가 3억 중반이라는 거. 예.
서울치고 중반 3룸이 쉽지 않죠.
그렇죠, 그렇죠.
예.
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기본적으로 서울이나 이런 쪽은 3억이든 4억이든 이렇게 했을 때 입주금이 거의 1억에서 1억 2천 필요하거든요. 자, 여기는 5천 정도 필요해요.
그쵸.
4천에서 5천 정도. 예, 그리고 나머지 담보대출을 다 받았을 경우에 월 납입금을 제가 계산해 보니까는 원금 이자 포함해서 110에서 120 정도로 해서 서울에 있는 집을 사시는 거 치고는 부담이 안 되시는 정도.
괜찮다. 음.
주변으로 좋은 현장도 많겠죠. 근데 가격대가 거의 4억 후반에서 5억 초반대 이때가 제일 많은데, 거기다가 입주금도 막 1억 5천에서 1억 2천, 1억 3천 필요한 데가 많거든요.
그쵸. 그쵸.
근데 여기는 진짜 가성비 현장으로 3억 중반의 분양가에, 그리고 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한 5천에서 4천 정도 필요하니까, 그리고 월 납입금도 진짜 100에서 110, 120 요 사이에 나올 거기 때문에 우선은 서울에 내 집 마련하는데 월 납입금이 100만 원대다.
그쵸.
그것도 100만 원 초반대다. 그러면 아주 가성비 높은 현장이고, 우선은 지하철역 상당히 가깝게 잘 되어 있고, 교통도 좋고, 그리고 학교도 가깝고, 재래시장 장보시기도 좋고, 뭐 병원이나 이런 것도 가깝게 있기 때문에 솔직히 여기는 차가 없으신 분들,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이 살기에도 너무나도 좋은 집이에요. 뭐 외곽으로 나가는 거 아닌 이상은 차가 굳이 서울에 살면서 차는 굳이 필요는 없어요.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요, 이 집의 유일한 단점이 이 주차장입니다.
음,
예, 이 집에 들어올 때 이 주차 들어오는 공간이 좀 좁아요.
음, 음.
좀 좁아서 차가 있어도 들어오는 거는 문제는 없는데, 아시다시피 서울은 주차 공간이 100% 나오는 데가 많지 않고요.
네.
거의 80%에서 70% 수준으로 나오는데, 아무래도 서울 같은 경우는 대중교통 잘 돼 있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다른 뭐 인천이든 김포든 남양주든 파주든 다른 지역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한 대씩은 다 될 수 있게 되는데, 서울만 유일하게 70에서 80% 주차율입니다.
네. 음.
그래갖고 이 집은 딱 주차 하나 빼고는 나머지는 다 가성비가 좋게 나온 현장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. 더 자세한 사항 궁금하시다고 하면은 위쪽에 있는 매물번호 보고 연락주세요. 저 너구리가 친절하게 상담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의 현장 도움이 됐다고 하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하마TV 너구리는 또 다른 꿀매물 들고 다시 찾아뵐게요. 그때까지 안녕!